좋은 분인데 단지 좀 매력이 없다는 그거 하나만으로 너무 안 됐잖아.
응, 그러게. 응, 응, 응.
남궁민 씨하고 잘 맞을 것 같아. 딱 보니까.
이 대화를 재밌게, 응.
이끌어가면 돼. 응. 자꾸 질문하면 그분은 지...
남자가 얘기가 없으면 여자가 또 이끌어가면 되고.
응.
마음이 가는 사람은 있는데 그 사람한테는 안 놓고 딴 사람한테는 있다니까.
아, 그랬어요? 딱 이렇게 해야지. 내가 너한테 평생 노래를 불러줄게. 반주를 하면서.
아.
어?
뭐야?
어? 어? 가요?
뭐, 뭐,
벌써 삼 일차를 맞이한 나의 반짝 중요한 일 대일 데이트를 앞두고 있는데요.
음흠. 음흠.
영표남 권상우 씨, 한예슬 씨와의 데이트를 앞두고 필승 전략이 필요해 보입니다.
음흠. 근데 우리 형님이 하여튼간 요번에 그 상우 형께서 대한민국의 이, 아, 빵맨을 위해서 여기서 일자로 바꿔 놓을 겁니다.
네. 네.
왜냐면 쓱 나갔을 때 왠지 기운이 되게 좋았어요.
그렇죠.
네네. 김서형 누나한테 이제 마음은 있었지만 이제 한예슬 누나한테 쪽지를 보냈던 이제 황정민 형님.
음.
근데 황정민 <laughs> 형님에게 쪽지를 보냈지만 받지 못한 김서형 누나.
김서형.
왜냐면 지금 트라이앵글이에요. 얽히고 얽히고 얽혔어요.
그렇죠.
근데 제가 봤을 때는 데이트를 하면서 그런 것들이 조금 풀리지 않을까. 예, 예.
그래야만 합니다. 이 사소한 오해가 커플 사이에 더 위험하잖아요.
네. 음.
네.
자, 전기증 나기 전에 얼른 빨리 일 대일 데이트 만나보죠.
제가 지금 데이트하고 싶은 분 한 분이 있는데 그분이었으면 좋겠네요.
근데 아직도 저는 뭐 김서형 씨죠.
어? 가요?
뭐, 뭐,
뒤, 뒤로.
이를 실어야 되겠다.
근데 왜 썰렁? 아, 기분 안 풀렸어. 봐요. 이 오해가 어떻게 갈지 봐야 된다니까요.
아, 여기서 더 안 좋아질 수도 있나?
그럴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잘 풀어야 돼요.
제가 계속 엽서 쓴 거 아셨어요?
예.
근데 엽서는 딴 사람한테 썼더만. 엽서.
그래, 어제는 화가 나서
<laughs> 이, 이런 게 멋진 거야.
그래, 그래, 잘 어울린다.
요게 두 분이 잘 어울려.
그래.
이것도 별것, 별것도 아닌데 기분 나쁘고 뭐 기분 좋고 이러네.
어제 우편함 열었는데 꽝이니까 기분이 좋지는 않더라고.
응. 그러니까요.
응. 아, 나 어제 진짜 너무 행복했어, 어제.
왜요?
기타, 기타 치고 막 노래하고 진짜.
아.
가야지.
아니, 그런 분위기를 언제 이십 대 때나 바닷가 놀러 가서 모닥불 피워놓고 노래하고 막 그렇게 진짜.
맞아, 맞아.
그리고 막 어제 그렇게 떼창하고 그러니까 굉장히 우리가 젊어진 느낌이잖아, 우리가. 그쵸? 아, <laughs> 몇 명은 안 되지만 그래도 떼창은 떼창이죠 뭐.
대창. <laughs> 맞죠? 맞죠? 대창이지.
<laughs>
아, 여기 그림 좋다.
예. 아, 조금만 벗어나도 이렇게 한적하고 쾌적하고 좋아. 근데 밤에 그런 클럽 한다는 그게 진짜 건강을 해치는 일인데, 그게 그게 문제 아니에요? 새벽까지 잠 못 자고.
그렇죠. 옛날에는. 근데 음악 할 때가 할 수 있는 공간이 그럴 때, 그럴 때밖에 없으니까.
음,
너무 시대를 빨리 태어난 것 같아요.
그렇지.
지금 태어났어야 되는데.
음, 음.
그래서 몸 관리를 해요.
예.
오래 하려고. <laughs>
건강 신경 쓰고 계셔 그래서? 아, 그, 하긴 보니까 뭐 음료수도 안 드시고 뭐 이렇게.
아유, 그럼요. 아니, 운동, 운동도 매일 해요.
아, 그래요?
수영을.
아, 수영.
자세 안 나오던가요?
응?
이분들은 원래 데이트 하던 분들 같아요, 꼭.
야,
이거지, 티키타카가.
어, 계속 날씨가 좋아요.
네.
그쵸?
이쪽으로 한 번씩 오시는 모양이네.
아유, 저는 저기 교사였으니까 전국에 안 다닌 데가 거의 없어요.
예, 아, 아. 어, 근데 교직 생활은 어디서 하셨어요? 서울.
저는 인천 토박이에요.
아,
인천. 인천에서 태어나고 거기서 계속 살고 지금도 인천.
인천. 야, 주안. 그쪽으로 인천, 부천, 부천, 부평 이쪽으로 그쪽에서도 클럽이 많았었어요.
음, 아, 그럼 맞아요.
네.
음,
고등학교까지는 서울에서 나왔어요.
음.
외국 한 이 년 잡혀, 잡혀갔다가, 예.
외국?
유럽, 유럽 쪽에 한 이 년 있었어요.
음, 외국, 왜요?
음악 생활하려고.
음,
아, 대화가 끊이질 않아.
계속, 예.
부모님은 다
아, 우린 양가 아무도 없어요.
없어요?
예.
일찍 돌아가셨어요?
일찍 돌아가신 건 아닌데, 예, 예,
음. 하기야. 우리나라 때 되면 뭐,
예,
살아 계셔도 뭐 구십 살 넘고 팔십 살 넘고 이러지.
예.
저도 한 사 년 전에 어머니 돌아가시고,
음. 막내라 그러지 않았어요?
예, 막내예요.
형제들 중에? 음,
그 형님이 이제 한 칠십, 팔십 다 돼가네.
어.
오남매인데, 남, 예, 남자 셋, 여자 둘.
<gasps> 오남매가 다 살아계셔? 음. 뭐 형제라고 해도 연락도 안 하지 않아요? 그냥 다 각자 살기 바쁘고.
아이, 부모님 가시니까.
그냥 부모님 가시면 특히 더해요.
예.
그래서 나는 딸들한테도 애 많이 낳아봐 소용없고, 뭐 이렇게 애 많이 낳으려 기를 쓰냐, 키우느라고만 힘들지.
음, 음, 음. 맞아.
그냥 무자식 상팔자고 가지 많은 나무 바람 잘 날 없다고 노상내가 얘기하는데도 그래, 그래도 둘은 낳아야 된다 그래가지고 하나는 둘 낳고 지금 하나는 하나는 하나 낳고 지금 하나 또 낳으려고 가지려고 하는데 걔가 애를 이제 낳게 되면 산후조리 해주러 뉴질랜드에 가야죠.
맞아. 음, 둘까, 둘까지는 괜찮잖아요. 음. 아, 외국에서?
예, 뉴질랜드. 다 뉴질랜드 살죠.
아, 맞네.
예.
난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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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뉴질랜드에서 삼십팔 일 동안 그 걸어다닌 거.
네. 아, 스페인.
스페인이요?
스페인.
아, 스페인이요?
여행은 어디 많이 다니셨어요?
네, 여행을 좀 많이 다녔어요. 작년에는 산티아고 순례길 팔백 킬로미터 삼십구 일 동안 스페인 트레킹, 등산 이렇게 주로 혼자 하는 그런 스포츠를 좋아해가지고 그런 걸 좀 많이 하고. 산티아고 순례길 못 들어보셨어? 그거 굉장히, 굉장히 유명한 건데.
순례라는 거, 음,
아니, 그냥 성지 순례가 아니고 순례길 걷는 거. 이거는 산티아고.
음, 나도 그런 거 도전하는 거 좋아하거든.
어, 그래요?
산, 산에,
근데 그런 거 하나도 안, 안 좋아할 것 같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laughs>
산은, 산은 굉장히 좋아해요. 일주일에 한 번씩 가는
어, 어.
그, 한 여섯 시간, 일곱 시간, 그, 그 시간 동안 많은 생각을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제가, 예, 그게 산티아고 순례길 그렇게 걸으면서 자신과 대화를 많이 하면서 제가 여러 가지 많이 변화가 왔지.
참 좋더라고. 예, 예. 음, 음. 그러니까 난 그 굉장히 궁금해요. 그게.
음.
나갈까요?
음.
네.
네, 나가죠. 아니, 이- 있어요. 그리고 나는 안 추워. <laughs>
그래도 바깥, 바깥에는 추운데요?
어, 그래요?
음, 들고 있어요.
저분이 저렇게 저런 거 주는 분이었어요? 핫팩?
오.
언제 준비했대?
일로.
이런, 저기가 광장인가?
여자가 오른쪽에.
여자, 여자가 오른쪽이에요? 그런 게 또 어딨어?
여기가 아니에요?
<laughs>
왜?
날씨 진짜 좋다.
예, 예.
예? 이제 저기 가면 바람이 셀 거야. 여긴 지금 <laughs> 건물 때문에 따뜻한데. 이렇게 그냥, 그냥 가도 안 불편하잖아요. 그쵸?
네.
아니, 꼭 무슨 대화를 안 해도 편하잖아.
어, 그렇죠.
마음이 부담이 없이. <laughs> 그러니까 그게 그렇게 참 그런 게 있네.
근데 어, 어제 그,
음. 또 손 보이네.
아, 음, 멋지다.
아, 좋다.
바다가 멋지다.
예. 아, 너무 좋다. 여기는 무슨 어디 꼭 제주도 느낌이 드네.
그러니까.
음.
여기서 한번 안 찍고요. 찍어 드릴게.
예.
여기, 여기서 봐요. 네, 멋지십니다. 사진이 이렇게 나왔어.
어, 어, 저 투샷, 그러니까 이미 저는 데이트 하시고
아니 그냥 부부네.
어, 어, 괜찮은데?
있는 것 같았고.
Good, good.
운동 같은 거 굉장히 싫어하게 생겼어. 이게 굶, 굶떠 보이고 움직이기 싫어하고.
아, 안 그래요.
안 그래요?
예.
음,
몸 관리 차원에서.
음.
건강을 생각해. 건강해야죠, 이제.
그러니까요.
우리 나이 때는.
음. 그래도, 어우.
젊었을 때부터 산을 좋아했어요.
그래요? 어,
딴 건 안 해요. 딴 건 안 하는데 산, 산 타는 거 좋아했어요.
어, 음.
어, 두 분이 걸으시면 되겠네요.
오, 야, 좋다.
다시 한번 산티아고 가시고.
음.
와, 물빛깔 좀 봐, 물빛깔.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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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와, 아우, 너무 조, 좋다. 나는 호미곶 많이, 많이 와봐서 그냥 식상해서 안 오려고 그랬는데 또 와도 또 좋네.
네.
누구랑 가느냐에 따라서 그 바다가 상심의 바다가 되느냐, 아니면 파인 바다가 되느냐.
그렇죠.
어.
얘는 다 음식점 식당이네 그냥. 별거, 별거 없네. 뭐 이런 얘기는 그렇지만 어쨌든 남궁민님하고 데이트할 때 어, 사실은 좀 약간 힘든 게 없잖아 이렇게 좀 있었는데 형식적으로 자꾸 이제 분위기를 맞추기 위해서 얘기를 하느라고 좀 힘들었는데 나도 황정민님하고 너무 편한 거예요. 꼭 대화를 계속 끊임없이 하지 않아도 그냥 있어도 그 자체가 편하고 그 있잖아요. 사, 이렇게 서로 편한 거 마음이 둘이 이제 그런 마음이 통해, 통했죠. 커피?
아, 멋지십니다.
응?
아, 멋지세요. 잘 어울리세요. 커피숍 어디요? 저기?
응, 응.
네.
딱 팔짱 끼고 다녀야 되는데.
끼세요.
<laughs> 아니야. 어? 뭐야? 어, 여기 웬일이야?
아시는 분?
아니, 제 친구, 어머, 웬일이야?
아니,
여기 친구를 만나, 여기서.
아, 안녕하세요.
이런.
남자, 남자친구입니다. 남자친구입니다. 일일 남자친구입니다.
이야, 남자친구래.
남자친구라고요?
와.
그 사람이, 그 서현 씨가 만난 친구고 지인이고 그런데 저도 당당히 인사하고 일일 남자친구입니다. 소개.
그때 약간 오랜만에 못 느껴보던 그런 심쿵? <laughs> 살짝. 예. 어쨌든 느낌 좋았어요. <laughs> 어, 차 같이 마시면 안 되는 거죠? 괜찮아요? 같이 마시자.
뭐 그거 뭐 나 뭐 뭐야 나홀로 솔로 막 이런 거야?
아, 어, 시니어들의 dating 프로그램, 매칭 프로그램.
살다 살다. <laughs> 멋있는 여자예요.
어우, 뭐, 제가 그래서 데이트 신청했잖아요.
네, 솔직히 나도 황정민님이 제일 편하더라고. 그냥 우직하면서 좀 순딩순딩 이게 등치는 곱만 해가지고.
아니 그러니까 이런 이런 프로그램인지 알고 신청한 거야?
아, 그럼.
<laughs> 재밌으면 말해봐.
사명.
나도 이 회 신청해보게.
그때 만난 김서영의 친구.
그렇지, 일기의 김서영의 친구.
뭐 그럴 일이 있어요. <laughs> 그럴 일이. 이 친구가 좀 교육자인데 끼가 많아요. 본받을 점이 많죠. 운동도 열심히 하고 자기 관리가 철저해요.
그런 거에 제가 마음이 끌렸잖아.
예. 좀 근데 좀 보긴 저렇게 생겼어도 순수해요. 또 순수해요. 그게 매력이야.
아니, 첫인상이, 첫인상이 참 좋았어요.
뭐 깍쟁이 같고 막 그렇잖아요. 예.
저는.
어, 허당 허당끼도 좀 있고.
그런 매력도 있어야죠.
예. 두 분이 좋은 시간 가, 나, 나누세요. 저도 이제 바빠, 저도 일이 있으니까 일행이 있고.
네.
네.
갈 거야?
어.
야, 너무 반가웠다, 야, 진짜.
아유, 아쉬, 아쉬운데요.
응?
음, 예, 예, 그러니까.
다음에 언제 또 기회 되면 또 보면 되지 뭐.
전화해.
아유, 조심해 가.
저도 나, 저도 나중에 초대 한번 해주십시오.
네, 네, 네.
조심해서 가세요.
네, 네, 네.
네, 네.
다음 약속까지 보겠다는 거잖아요, 남자친구로서.
오, 야,
아니, 어쨌든 나는 오늘 저를 택해 주셔가지고 진짜 얼마나 좋은지. 내가 계속 엽서 계속 썼잖아요.
내가 나갈 때 이렇게 제 표현 못, 못 보셨어요?
너무 박력 있고 너무 멋있었어.
그러니까. 확 잡아채가지고 나왔잖아.
아, 무슨 무슨 뭐 드라마의 한 장면처럼 진짜 어, 파리의 연인에서 애기야 이런 <laughs> 뭐 이런 느낌?
그렇죠. 일로 와.
애기야 가자.
응, 뭐,
그러니까 내가 그 여자분들한테도 얘기했지만 딱 보면 등치는 크고 이런데 어딘지 모르게 순수하고 애기 같은 면이 보이는 거야 나는.
그래요?
예, 그래서 난 좋다. 그리고 은근한 매력이 있어서 나는 황정민님이 난 괜찮은 것 같다. 뭐 말을 많이 안 해도 그 느낌이 있잖아, 필. 너무 좋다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오늘 처음 이렇게 데이트 나왔는데 너무 좋아요. 다른 분들하고 할 때보다 편하고. 어떻세요?
저도, 저도 그래요.
<laughs>
편해요. 굉장히 편해요.
그러니까 애기 엄마랑 그렇게 오랫동안 하는데 그동안 그래도 데이트 그래도 많이 했을 거 아니야.
어, 한두 번 정도.
한두 번. 음.
혼자, 혼자 있는 게 편하고.
음. 근데 가끔 이제 뭐 분위기 있는 데 가서 뭐 와인 한 잔 한다든지 뭐 이렇게 하려면 그래도 누가 있어야 되잖아. 혼자 가기 뭐 하잖아. 등산이나 이런 데 갈 때도 그냥 혼자 가는 것보다 또 같이 가면 또 더 좋을 수도 있을 것 같기도 하고. 시간 만나서.
제가 감사하죠.
짠!
두 분이 계속 만남을 이어가고 싶은 걸 표현하고 있네요. 좋은 친구라고 아직은 조심스럽게.
오, 음,
배고픈데 밥 먹으러 가야죠.
밥 먹으러 가요.
예.
월요의 해물포차 저기 있네. 아, 오늘은 코스도 좋고 좋다 진짜. 그럼 어떻게 내일 짝대기를 더 볼까? 어떡할까? 해? 짝대기? 일단 해? 말어. 몰라 무슨 소리인지.
아, 예, 그래요. 당연하죠. 예. 남자가 뭐 변하나 똑같지.
아, 전복도 그냥 두 개나 들어가 있고, 응? 가리비도 이렇게 많이 들어가 있고.
와,
얼마나 꿀맛이겠어요. 지금 저 많은 반찬도 필요 없어요.
그렇지, 그렇지.
음.
선택 잘했죠?
음.
괜찮아, 음식.
음. 전복이 싱싱하네. 보면 알아요.
밥은 하나도 안 드시네.
응? 막 짜거나 그렇지 않고 이렇게 그래서 이것만 먹어도 괜찮아요.
음. 아, 아우, 잘 먹었다.
너무 잘 먹었어요. 그렇죠? 음. <laughs> 음.
탁월한 선택이야. 굉장히 편했어요. 친구같이. 친구 같은 느낌. 서현님도 저한테 어제, 어제 삼십 분이 너무 길었대. 근데 오늘은 편하다고 하면서.
황정민 씨가 나에 대한 마음이 이런 마음이었나? 처음 완전히 확실하게 알게 됐어요. 놀란 게 정작 엽서는 나한테 한 번도 안 쓰고, 그러니까 나를 개, 내가 계속 원픽이었는데 나랑 연결 안 되고, 그러니까 완전 질투. 그래서 그 얘기를 듣고 아, 황정민 씨가 그랬어? 좀 의외였고, 그래서 이제 그 황정민 씨의 마음을 확실히 알게 돼서 좋았죠 뭐.
일단은 어찌됐든 그 오해를 풀고 이 감정의 골을 예, 일단 환기를 시켰네요.
네.
그렇죠?
맞아요. 한쪽은 오해를 풀었는데 그냥 꿍하고 있으면 안 되고 두 분이 그런 부분에서 잘 맞았던 것 같아요.
예. 음. 음. 다음 데이트도 또 예, 궁금하죠.
있는데 혹시 드시겠어요?
네, 저도 하나, 네.
네.
제가 까드릴게요.
막걸리
그러면 닭가슴살 항상 가지고 다니세요?
네, 항상 어디 가면 지금 안 났어.
지금도 넣었어요? 저 차에 있는데 가져올까요?
음식 먹을 때 먹을까요?
네, 같이 하나씩 먹을까요?
그럴까요?
네.
그럽시다. 아, 이런 것이 좋아.
자, 요거 드시고. 음, 역시 음식이 맞는다는 게 이게 쉽지 않거든.
어, 이런 게 얼마나 좋은데.
그죠?
예.
제가 가져올게요.
예, 예. 아, 참.
자, 권상우 씨의 닭가슴살 사랑을 함께 해줄 여자가 나타났습니다.
어, 좋다.
나한테는 이틀간 내가 진짜 정말 어, 안 좋은 <laughs> 감정 속에 있었는데 오늘은 그것을 상쇄할 만큼, 이틀간을 상쇄할 만큼 그런 하루 만에 그런 감정이어서 참 좋습니다.
아, 여성분들이 있는 데서 이 가방을 못 꺼내겠는 거예요.
아, 이거는 진짜 이해하는 사람만 해요.
그래갖고 안 꺼냈지. 음. 네, 그래서 아우, 뭐 유난 따네 막 이럴까 봐.
뭐예요?
닭가슴살.
분말, 분말 단백질 분말 이런 것들.
피트니스 대회가 굉장히 다양하게 많이 있어요. 그죠?
그렇게 많이 생겼죠. 저 맨 처음에 뛸 때는 보디빌딩 협회에서 열리는 거, 예, 예, 거기서밖에, 예.
네. 네. 대보역, 그, 그렇죠. 생활체육하고 두 군데.
작년에는 아이씨엔도 나가고 피씨에이도 나가고.
음.
<laughs> 좀 이렇게 운동에 대해서 이렇게 좀 대화가 잘 통하는 거 처음이에요. <laughs> 네, 네.
아니, 운동으로 하는 사람들인데.
서로 이렇게 정보 교류하고 이러면 좋겠네요.
음, 운동에 대한.
운동도 그렇고 대회도 그렇고.
어,
아, 우리 여기 잘 온 것 같다. 그죠?
어. 뭐, 예쁘네.
어, 네.
멋있네. 좋네.
어, 이거 그냥 이- 이런 데서는 볼 수 없는 데 같아요.
어. 문턱 조심.
네.
여기가 설명서랑 다 있네.
음,
그 전설, 신화 전설.
음, 음, 맞네. 그죠?
신라시대 전설이구만.
연오랑이 남자고 새우녀가 여자인 거.
행복하게 잘 살고 있었는데 어쨌든 잘 살고 있었어.
어,
일단은 잘 평범했어.
네.
그 다음에 갑자기 어디 다른 곳으로 가버려서 일하러 갔다가, 근데 왕이 돼서 어쨌든 이 여자도 신이 다른 곳에 데려갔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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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럼 각기 떨어진 거야? 아니면 한 섬으로 간 거야?
음.
따로 떨어졌다는 얘기지 지금?
따로 떨어진 거지. 네.
아니야, 같은 섬이야. 보고 놀랬잖아.
어, 그치, 그치.
어, 뭐, 제, 제외한 거야 지금.
음, 음, 음,
바위가 열려가지고 다행히도 그 사람이 있던 곳으로 왔던 거지.
음, 음. 그래갖고 그동안 있었던 일들을 말하면서 행복해했다. 잘 다스려 보자.
아니 근데 여기에 스토리가 또 있어 여기. 그런데 소동이 일어나야 돼. 뭔가 이벤트가 있을 거야. 사건이.
<laughs>
해와 달이 없어졌대. 봐.
음,
이거 해와 달이 없어지면 이건 살 수 없는 거야.
음. 대충 하고.
바위, 바위를 열고 갔다는 곳이란 얘기인가?
<laughs> 우리 참고만 하면 될 것 같아. <laughs> 우리는 육지와 바다를 동시에 보고 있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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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우리가 원했던, 우리가 말했던 그런.
응, 너무 좋다. 어, 우리 선택 너무 잘한 것 같아.
음.
그죠? 오늘 바람도 안 불고.
와, 진짜 최상이야.
음,
아, 근데 아무리 좋은 것도 혼자일 때와 둘이 함께 했을 때 달라요, 보는 게.
음, 음. 같이. <laughs> 그러니까 더 좋죠? 응.
음.
저런 초가집 오랜만에 보죠?
초가 지붕.
예.
어,
여기 봐봐.
어, 어, 여기가 같이 살았던 곳인가 보다.
여기 봐봐. 음, 음.
팔짱 꼈어요.
아니, 저, 어, 어머머머머.
예슬 씨가, 예슬 씨가.
옛날에도 저렇게 칼라로 실을, 그죠? 여기 곡간. <laughs> 곡간.
부엌?
네.
어, 부엌이다.
이거 하나 드셔보실까?
아니, 그렇게까지는.
<laughs> 어.
와, 이게 감자하고 죽 끓인 것 같다.
음. 그쵸.
어, 그걸 형상화 시켜놨네.
어. 오늘 여러 가지 구경한다.
어.
불 떼서 밥 해봤어요?
저 서울에서 살아가지고, 네, 네.
아, 그랬었겠구나. 서울에서. 이거 이름 뭐게요? 쇠스랑이라고 할 거야. 쇠스랑.
새스랑이, 네.
네, 쇠스랑. 이건 뭔 것 같아요, 이거? 이건 뭘까요, 이건? 어.
그거 뭘까요?
이거는 곡면으로 구부리라는 뜻이야. 여기다 대고 치면 동그랗게 구부러지게끔.
아, 어.
나 잘 알죠?
그렇죠. 너무 아는 게 많으신데?
아는 거 나오니까.
음, 알면 아는 척 해야 돼.
음.
어머, 어머, 그림! 오, 사랑의 그림.
와.
와.
뭔가가 이렇게 잘 맞다 보니까 자동으로 제가 팔짱을 끼게 되고, 또 권상님도 저 손을 잡으면서 이렇게 계단이 있으면 조심해서 내려가라 막 이러면서 한 십몇 년 동안 못 받아봤던 걸 받아보니까, 예, 좋았어요, 아주.
어, 저, 저도 좋네요.
야, 이 진행 속도가, 야, 이 보통이 아닌데.
와. 저 손을 잡으면 찌릿한 느낌이 오잖아요.
아, 그래요?
안 와봤어요?
네?
네.
잡은 지가 오래돼가지고.
저기 조형물 보여요? 저 뭐 같아요?
네. 도자기.
도자기. 그치?
여기 헬스기구 있네요.
어디?
<laughs> 여기
<laughs> 어,
<laughs> 헬스기구 있네, 여기. 어, 야.
이거는 sit-up 보드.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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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 몸 일으키게 하는 거. 이거는 트위스트.
음.
이거는 좌우로 팔을 흔드는 거.
<laughs> 네, 스트레칭.
어, 어, 손이 시렵다.
아니, 상우 형이 연애를 할 줄 아네. 여기에다가 넣으면은.
그러니까요.
따뜻하다.
어.
어, 여기는 해도 안 들고 따뜻하네요.
음,
해도 안 드는데 어, 공기가 다르지 않아.
네, 진짜.
솔냄새도 좀 나고 너무 좋다.
음, 맞아. 아,
진짜 오랜만에 이렇게 여행 오니까 힐링이 되네요. 아주 좋네요.
그 저는 이제 혼자 지내니까 추석 연휴나 설 연휴 있으면 그때 이제 혼자 이박 삼 일 정도 나 혼자 가거든요.
네. 음. 음. 오.
그러면은 이제 거기에 있는 조건이 헬스장이 있어야 되고, 어, 헬스장이 일단 있어야 되고, 예, 내가 그러니까 내가 선택을 하지 있는 곳만.
음. 음. <laughs> 가는 곳마다. 음. 그쵸, 그쵸.
낮에는 돌다가 오후에는 좀 일찍 들어와서 헬스하고 수영하고. 어떻게 국내 쪽으로 여행은 어느 곳으로 좀 가본?
한 삼십 대 때는 많이 다녔거든요. 근데 사십 대, 오십 대는 아이들 키우느라고 여행도 제대로 못한 것 같아요.
음, 음, 아, 그럼 지금이라도 좀 시간을 이제 좀이라도
예. 그럼요. 이제 앞으로는 이제 여행 다니려고요.
그러면은 선호하는 어떤 생각하는 그런 여행 방식 그런 것은
음. 저도 바다를 되게 좋아하거든요. 그냥 바다를 보면 마음이 좀 뻥 뚫리는 느낌?
음,
또 나를 편안하게 해주는 사람?
음,
옆에 한 분 계시면 좋고.
음.
<laughs> 너무 좀 가분한가?
그게 왜 가보네요.
<laughs> 음, 그래서 그런 분위기가 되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자기 선택 문제지. 음.
그래서 오늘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아, 좋다.
시원하네.
음.
뭐야? 아, 여기서 단수시키면 어떡해요? 아니, 이제 저 갈증 좀, 좀 환기되려고 그러는데, 뭐야?
아니, 이 예의가 없네요.
어, 어?
예의가. 즐겁게 보고 있었는데.
아, 그러니까, 야.
근데 제가 느꼈어요.
응.
화끈이 중년 로맨스의 특징인가?
어허.
그게 필요한 건가?
아하.
그렇기 때문에 또 빨리 알아볼 수 있고, 이 주머니에 손까지 넣고 급격하게 가까워졌는데 그 잡은 손이 그동안 차가웠던 내 마음을 급속하게 녹여주는 순간이었길 바라봅니다.
어. 어허. 그러니까 오 여사도 이야기했지만 저런 거 해본 지가 이제 저도 오래됐는데 아마 여기에다가 이제 손을 넣고 쓱 있었을 땐 이제 사랑의 보일러가 터졌을 거예요.
그렇죠.
예, 뭔가 왔다 갔다 했을 겁니다. 아, 진짜 오늘 완전 잔치인데요, 뭐. 박수 한번 칩시다.
어, 아니, 시간 가는 줄 몰랐고요.
예.
정말 이 신속 정확 화끈한 어른 로맨스 나의 반쫙 다음 편도 기대해 주세요.
그리고 우리 커플들 잘 돼서 늦둥이 좀 봤으면 좋겠어요.
응. 이렇게?
응.
이렇게?
응.
응. 자.
좋아.
응. 운동하고 맛있는 거 먹고.
음.
어, 그것도 좋죠.
그니까.
어, 요리도 할 줄 알아요?
거기에서 그렇게 하도록 갖춰야지.
갖춰야지.
그럼 요리를 배워야지.
어. <laughs> 그러면 지금 맛을 모르니까 설렘이 있는 거네?
음, 부정하지 않죠.
그죠?
부정하지 않죠.
음.
음. 근데 잘 먹는 거 보니까 그건 아닌 것 같아. 아.